안녕하십니까. 서울성모병원 감염내과 이래석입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이 엔데믹으로 전환되었다지만 아직 다양한 호흡기 질환들이 끊임없이 우리의 일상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강의는 끝나지 않은 코로나19와 함께 멀티데믹 시대에 대한 우리의 대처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저도 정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모두의 바람과는 다르게 아직 코로나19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를 포함한 대부분의 북반구 나라들에서 겨울로 접어들면서 코로나19 확진자가 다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신규 확진자가 얼마나 되냐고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현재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전수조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신규 확진자를 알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이전 국내 연구를 통해서 표본조사 결과와 전수조사 사이에 약 5배 정도 차이가 있다는 점에 비춰보면 현재 우리나라 주간 신규 확진자 수는 대략 3만 명대 전후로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호흡기 유증상자라면 사실 모두 검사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검사의 우선순위를 따진다면 코로나19로 인해 폐렴, 호흡부전과 같은 중증 합병증 발생의 높은 고위험군, 예를 들면 60세 이상의 고령 환자, 고혈압, 당뇨, 만성호흡기 질환자 등과 같은 위험 요인이 있는 환자, 특히 항암치료나 고형 또는 조혈모세포 장기 이식을 받은 면역저하 환자들과 그 가족들은 반드시 증상 발생 시 검사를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코로나19에는 독감과 같이 이미 효과가 잘 입증된 항바이러스제들이 이미 출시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물론 중증화 위험이 높지 않고 치명률도 극히 낮은 기저질환이 없는 젊은 연령층에서는 항바이러스제 필요성이 덜 강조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고령 환자, 기저질환을 갖고 있는 환자, 특히나 면역저하자라면 반드시 증상 발생 초기에 항바이러스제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경증 또는 중등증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항바이러스제로 팍스로비드, 라게브리오와 같은 경구약제와 베클루리라고 하는 주사약제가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가끔 외래에서 진료를 보다 보면 지인이 받아두고 복용하지 않은 약을 그냥 복용했어요 라고 이야기하고 오시는 환자분들이 계신데요. 각각의 약제마다 투약 기준, 복용 방법 등이 다르기 때문에 꼭 전문의와 상담 후에 약제를 결정하고 복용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중증 면역저하자, 특히 혈액암으로 항암 치료를 받고 있거나 조혈모세포 또는 고형장기 이식을 받은 경우, 고용량 스테로이드를 장기간 복용한 환자에서 코로나19는 건강한 성인과 다른 큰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감염 초기 중증 악화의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초기에 비교적 경증이더라도 적극적으로 항바이러스 치료를 통한 중증화 예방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더 중요하지만 아직 많이 인식하지 못하는 부분인데요. 바로 장기간 지속되는 바이러스 복제와 함께 이로 인한 폐의 염증과 같은 합병증이 짧게는 수주에서 길게는 수개월까지도 지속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렇게 수개월씩 바이러스의 복제와 배출, 이로 인한 합병증이 동반되어도 뚜렷한 치료 방법이 없다는 데 있습니다. 항체 치료나 회복기 혈청을 이용한 치료, 장기간 항바이러스제 투약 등 여러 치료 방법이 시도되었지만 장기간 지속되는 코로나19에 뚜렷한 효과는 없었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서울성모병원은 국내에서 가장 많은 중증 면역저하자를 보고 있는 기관이다 보니 이런 환자들이 특히나 많습니다. 현재는 저희 기관에서 국가의 지원을 받아서 자가면역세포를 이용한 코로나19 특이적 세포치료를 통해 난치 상태의 코로나19 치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호흡기 바이러스는 그야말로 대혼돈의 시대가 지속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혹자는 이런 시기를 Year of Co-Circulation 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코로나19 이전 호흡기 바이러스의 유행은 일정한 계절적 변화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여름에는 파라인플루엔자가 유행하고 가을에는 아데노바이러스가, 또 그 이후에는 호흡기세포 융합 바이러스가, 겨울에는 독감이 유행하는 패턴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이후에 이러한 계절적 변화가 모두 깨지고 코로나19를 포함한 독감이 사계절 내내 유행하고 봄, 가을, 겨울, RSV가 모두 유행하는 등 소위 트윈데믹, 트리플데믹, 멀티데믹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독감은 여러모로 코로나19와 닮아 있습니다. 특히 고위험군에서 진단과 치료가 매우 중요하다는 점이 유사합니다. 오늘은 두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는 진단입니다. 독감 진단은 대부분의 일선 의료기관에서 신속항원검사를 통해 검사를 하게 됩니다. 빠르고 간단하게 결과를 볼 수 있는 장점을 지닌 검사인 반면에 민감도가 매우 낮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신속항원검사가 음성이라 하더라도 독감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다는 말씀입니다. 지금처럼 독감이 유행하고 합당한 증상이 있다면 신속항원검사가 음성이라고 해도 담당 선생님과 상의하여 항바이러스제를 증상 발생 초기에 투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면역저하자에서는 코로나19와 같이 항바이러스제의 조기 사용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치료인데요. 현재 우리나라에는 타미플루, 조플루자 같은 경구약제, 페라미플루와 같은 주사제제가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과거에는 타미플루와 같이 5일간 장기 복용을 어려워하거나 페라미플루 같이 주사약제를 원치 않는 경우 마땅한 대안이 없었지만 최근에는 한 번만 경구로 복용하는 조플루자와 같은 약제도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치료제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치료제와 마찬가지로 투약 기준, 나이, 복용법 등이 다양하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하에 복용할 것을 권고드립니다. 단연 RSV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RSV는 우리나라에서는 가을부터 겨울까지 유행하는 호흡기 바이러스로 중증 급성 호흡기 감염증에서 항상 독감 다음으로 높은 중증화 비율을 보이는 바이러스입니다. 특히 RSV는 영유아, 고령층, 면역저하자에서 폐렴, 모세기관지염을 잘 동반하고 이로 인해서 쌕쌕거리는 숨소리가 들리기도 해서 일부 의료진은 쌕쌕이라는 별명으로 얘기하기도 합니다. 리바비린이라는 약제가 일부 고위험군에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아직까지 그 근거 수준은 높지 않기 때문에 이미 중증 폐렴으로 진행한 이후라면 치명률도 높은 바이러스입니다. 따라서 고위험군이라면 특히 가을에서 겨울 사이에 코로나19도 독감도 모두 음성인데 발열과 호흡곤란과 같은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 꼭 RSV를 한 번쯤은 염두에 두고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제가 감히 호흡기 바이러스 감염의 미래를 예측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코로나19 이후 대혼돈의 시기가 이어지고 있고 상당 기간 이러한 co-circulation의 시대가 이어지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예전의 계절 변동을 천천히 찾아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호흡기 바이러스에 선제적으로 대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첫째는 백신 접종, 두 번째는 치료제가 있는 경우 고위험군을 중심으로 증상 초기에 항바이러스제를 적극적으로 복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세 가지 말씀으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코로나19는 아직 끝나지 않았고 여러 호흡기 바이러스가 혼재되어 유행하는 시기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고위험군이시라면 증상 발생 시에 꼭 전문의의 진료와 함께 적극적인 검사를 받는 게 좋겠습니다. 둘째는 백신과 치료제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에서 벗어나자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백신과 치료제가 완벽한 약제도 아니고 부작용이 아예 없는 약제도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고위험군에서는 예방 및 중증화 감소 효과가 뚜렷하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에 꼭 필요한 백신 접종을 해주시고 진단을 받았다면 전문의 진료 후에 적절한 항바이러스제를 조기에 복용할 것을 권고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특히 코로나19, 독감, RSV 등과 같은 호흡기 바이러스에 의한 중증 합병증을 겪었거나 지금 치료 중이신 중증 면역저하 환우분과 가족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호흡기 바이러스 감염은 사실 인간의 노력으로 완벽한 예방이 불가능합니다. 가끔 외래에서 진료를 보다 보면 내가 이것만 안 했으면, 아니면 내가 이것만 안 했으면 우리 가족이 걸리지 않았을 텐데 하고 자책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따라서 절대 자책하지 마시고 비록 중증 합병증이 동반되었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치료 조합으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만큼 희망을 갖고 치료를 받으시기를 꼭 당부드리겠습니다. 다양한 감염병이 동시 유행하는 멀티데믹 시대, 백신 접종과 전문의 진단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성모병원 감염내과 이래석이었습니다. 제 강의가 여러분들께 조그마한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